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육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고래들이 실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점 영칠 달러까지 밀렸다고 해서 패닉에 빠지신 분들 많으신데 정작 지금은 대형 물량들이 조용히 거래소에서 사라지고 있어요. 코인베이스에 쌓여있던 XRP 보유량은 이미 구십육 퍼센트나 빠졌고 이티에프로만 육억 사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뭘 하고 계십니까? 그냥 벌벌 떨고만 계시죠? 이 점 사오구 달러 자리만 깔끔하게 돌파해주면 이 점 육영 달러 구간까지 가는 건 기술적으로 이미 짜여있는 시나리오에 가까운데 왜 다들 일 점 육 달러 폭락 가능성만 찾아보면서 검색창을 뒤지고 계신 건가요? 십일월에만 미결제 약정 오아이가 오십구 퍼센트나 증발했습니다. 레버리지를 걸고 들어갔던 사람들 포지션이 한 번에 털려나갔다는 얘기죠. 그런데도 예전처럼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급락 같은 검은 폭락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이클은 구조 자체가 과거와 완전히 다르게 짜여 있어요. 월가에서는 세 달러 아래 구간은 그냥 따지지도 말고 계속 주워 담으라는 내부 지침이 돌고 있다는 소문까지 나오는 와중에 지금 여러분은 정확히 어느 쪽에 서 계신 겁니까? 자, 이제부터 하나씩 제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왜 이번 십이월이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지 숫자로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인베이스 이야기를 꺼내야겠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말 기준으로 코인베이스가 들고 있던 엑스알피가 약 칠억 팔천만 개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분기 말 시점엔 이게 일억 구천구백만 개 수준까지 줄어들었고 구월로 넘어가면 일억 육천오백만 개 선까지 더 떨어집니다. 계산기 두드려보면 답 나옵니다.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날아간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떠는 사이에 누군가는 뒤에서 조용히 물량을 쓸어 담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물량은 도대체 어디로 옮겨졌을까요? 일부 on-chain 데이터 분석가들은 블랙록 같은 초대형 기관 투자자 계좌로 넘어갔을 가능성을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확실한 증거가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물론 직접적인 smoking gun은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 정황들을 이어보면 방향성은 너무나 뚜렷하게 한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블랙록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죠. 이천이십사 년부터 블랙록은 코인베이스와 손을 잡고 자산 토큰화에 투자하는 펀드를 본격적으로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자기네 플래그십 통합 상품 중 일부 비 이티에프 자산을 엑스알피엘의 알엘에스디 쪽으로 통합시키는 작업을 진행했어요. 이게 그냥 재미삼아서 장난처럼 할 수 있는 움직임일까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가 XRP 생태계의 가치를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판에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라고 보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정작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두 달러 밑으로 깨질까봐 손톱만 물어뜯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 간극, 이 격차가 눈에 들어오십니까? 이티에프 이야기도 빼먹을 수 없습니다. XRP 현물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에 처음 시장에 데뷔했습니다. 상장 첫날 거래량이 삼천칠백칠십만 달러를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누적 유입된 자금만 따져봐도 육억 사천만 달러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무려 구 거래일 연속으로 순유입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끝났다, 다 죽었다라는 말이 난무하는 와중에도 이런 숫자가 계속 쌓이고 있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기관 투자자들이 보고 있는 그림은 개인들이 보고 있는 화면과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개인들이 공포 속에서 투매하고 있을 때 기관은 말없이 묵묵히 담아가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시장의 본질입니다. 노웬즈 씨이오 레이 유세프가 했던 말을 한번 다시 곱씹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은 엑스알피에게 매우 다르게 보일 가능성이 크다. 그 주요 이유는 기관 수요가 이제 본격적으로 도달했기 때문이다. 이 한 문장이 사실상 전체 상황을 요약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전 십이월에는 소액 개인들의 감정적인 매매가 가격의 방향을 좌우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티에프 custody 물량, 국경 간 결제 테스트, 각종 파일럿 프로젝트 같은 것들이 한꺼번에 엮여 돌아가는 구조로 바뀌어 있어요. 게임의 규칙 자체가 통째로 바뀐 겁니다. 역사적으로도 십이월은 엑스알피에게 강한 달로 기록되어 왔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평균 내보면 십이월 평균 상승률이 육십구 점 육 퍼센트에 달해요. 물론 여기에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팔백십팔 퍼센트 폭등했던 그 미친 한 달이 전체 평균을 강하게 끌어올린 영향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중간값으로 다시 보면 오히려 마이너스 삼 점 일육 퍼센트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럼 최근 몇 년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는 육 점 구사 퍼센트 올랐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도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약세장 힘든 장 속에서도 십이월만큼은 그래도 플러스를 기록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올해는 거기에 이티에프라는 완전히 새로운 변수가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는 아예 존재하지 않던 요소가 처음으로 끼어든 거예요. 그렇다면 예전 패턴이 아무 변화 없이 그대로 반복될 거라고 믿는 쪽이 오히려 비정상적인 겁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상에서 가장 눈에 띄는 핵심 저항선은 이 점 사오구 달러 구간입니다. 이 레벨 위로 확실히 안착만 해주면 그 다음 목표는 이 점 육영 달러에서 이 점 육일 달러 사이 그 박스권입니다. 이 가격대가 그냥 감으로 찍은 숫자가 전혀 아니에요. 피보나치 되돌림 기준으로 영 점 육일팔 레벨과 겹치고 동시에 대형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 단가 클러스터가 딱 포개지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이 점 사사오 달러에서 이 점 사육영 달러 영역 사이에만 약 십칠억 사천구백만 개의 엑스알피가 몰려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물량 벽을 시원하게 뚫어내면 위쪽으로는 길이 상당히 넓게 열리게 되는 구조예요. 반대로 이 벽을 계속 두드리기만 하다가 돌파에 실패한다면 상단 박스권을 두들기다가 다시 아래로 흘러내리는 그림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경우 이 점 일일구 달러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일 점 칠칠이 달러 지지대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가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하게 봐야 할 건 단순히 방향이 아닙니다. 이 변동성 자체를 여러분이 어떤 태도로 받아들이느냐, 그 자세가 핵심이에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수익은 원하면서 폭락장은 싫다고 말하지만 사실 이건 말이 안 되는 요구입니다. 수익과 변동성은 세트 메뉴입니다. 떼어낼 수 없는 짝꿍이에요. 과거에 한 달러 근처에서 여기 이상은 절대 못 간다라는 말 듣고 털고 나갔던 사람들 지금 어디에 있겠습니까? 창밖입니다. 하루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미친 듯이 달리는 장이 본격적으로 펼쳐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미 승차권이 팔려나간 이후예요. 그때 가서 그때 왜 그렇게 쉽게 털렸나 후회해봐야 이미 소용없습니다. 이제 장기 보유자들 쪽 데이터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기간으로 들고 있던 보유자 그룹 비중이 구 점 칠이 퍼센트에서 팔 점 오일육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이 년에서 삼 년 보유 그룹 역시 십사 점 팔영 퍼센트에서 십사 점 이오일 퍼센트로 감소했어요. 장기 홀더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시장에 내놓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단기적으로는 분명 매도 압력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기관 수요가 이 매도 압력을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강력하냐 하는 거죠. 지금까지 나와 있는 데이터를 쭉 연결해보면 상쇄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흡수하고 더 가져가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 유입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거래소 내 재고 물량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월 성과만 따로 떼어보면 엑스알피는 한 달 동안 약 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직전 일주일 동안만 놓고 봐도 십칠 퍼센트가 빠졌고 한 달 전체로 보면 이십 퍼센트 정도 밀렸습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약 삼천칠백만 달러 규모의 롱 포지션이 강제 청산되기도 했습니다. 선물 미결제 약정은 한 달 새 오십구 퍼센트가 증발했죠. 레버리지 걸고 들어간 사람들 상당수가 그냥 통째로 날아갔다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과거 같았으면 이런 상황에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급락이 한 번에 터졌습니다. 이천십팔 년이랑 이천이십일 년 그 고점 이후 이백오십 일, 삼백오십 일씩 시가총액이 녹아내리던 살벌한 구간들 기억나시죠? 하지만 이번에는 낙폭이 대략 이천삼십 퍼센트 선에서 멈춰서 있습니다. 시간은 비슷하게 일 년 정도 흘렀는데 패턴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이게 의미하는 바는 하나입니다. 바닥 자체가 계단식으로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구조적으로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리플과 엑스알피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제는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아직도 리플이 엑스알피를 전부 통제한다는 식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오래된 낡은 소문에 가깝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직접 나와서 말했죠. 리플은 비상장 기업이라 씨이오가 있지만 엑스알피에는 씨이오가 없다. 이게 허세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실제 그렇습니다. XRP 레저에서 기술적인 변경사항을 적용하려면 전체 검증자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의 찬성을 받아야만 합니다. 심지어 리플이 반대했던 수정안이 검증자들이 압도적인 찬성으로 그대로 통과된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통제권이 한 회사에 집중되어 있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넓은 커뮤니티와 네트워크에 분산되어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가 꺼낸 메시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XRP 레저가 자체적으로 on-chain DeFi 기능을 본격적으로 논의해야 할 시점이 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처럼 XRP 레저도 smart contract 기반으로 유동성 공급, lending, 파생상품 구조까지 직접 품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리플의 글로벌 파트너 성공 총괄 루크 저지스는 솔라나 생태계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XRP 커뮤니티와의 협업 가능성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이티에프를 통해 제품화되는 흐름이 진행되고 다른 한쪽에서는 DeFi 확장이 동시에 열리면 이건 완전히 새로운 게임으로 판이 바뀌는 구조입니다. 단순한 결제용 툴이 아니라 유동성과 금융 파이프라인 전체를 감싸는 인프라로 올라서는 구도인 거죠. 커뮤니티 안에서는 훨씬 더 과격한 이야기들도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장기적으로 달러를 대체하는 글로벌 준비통화가 될 수 있다. 시가총액이 백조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프레임들 말입니다. 이런 주장들을 들고 나온 사람이 통계학 박사 출신의 금융 분석가 짐 윌리예요. 전문가 타이틀을 달고 절대값들을 던지니 그럴듯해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구체적인 수치 근거라기보다는 기대와 서사가 섞인 측면도 분명 존재합니다. 커뮤니티 입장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당연히 열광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구간에서일수록 귀에 달콤하게 들리는 말과 실제 데이터에 기반한 냉정한 분석을 철저히 분리해서 봐야 합니다. 감정을 자극하는 서사와 차갑게 숫자만 보는 시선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차트를 이 주봉이나 월봉까지 쭉 당겨놓고 보면 엑스알피의 가격 사이클이 점점 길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 꽤 또렷이 보입니다. 첫 번째 큰 급등이 나온 뒤에 두세 차례 강한 조정이 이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저점이 슬금슬금 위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파동 자체가 더 길고 크게 변해가는 중이라는 거죠. 몇몇 리포트들은 이걸 피보나치 확장으로도 풀이합니다. 과거에는 일 점 육일팔 레벨 근처까지 치솟았다가 거기서 한번 크게 쉬어가는 패턴이 나왔다면 이번에는 일 점 영 근처에서 잠시 눌려있거나 옆으로 기는 구간이 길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확장 파동 구간이 대략 다섯 달러 전후 레벨까지 열릴 수 있는 자리라는 분석도 있어요. 물론 어디까지나 가상의 경로일 뿐입니다. 리스크 관리 기본도 안 된 상태에서 이런 숫자들을 전부 곧 올 진실처럼 받아들이는 건 무모한 짓입니다. 지금 시장 참여자들의 멘탈을 가장 세게 부러뜨리는 가격 레벨이 어디냐? 바로 다들 입에 올리는 일 점 육 달러 구간입니다. 와이코프 이론을 적용하는 차트 분석가들이 뭐라고 하냐면 상승 추세 도중에 한번 overshooting을 만들고 그 다음엔 과거 저점을 더 깊게 재확인하는 last shakeout 구간이 온다는 가설을 씁니다. 그때 하방 후보 지점 중 하나로 계속 거론되는 값이 바로 일 점 육 달러입니다. 이게 수학적으로 상정 가능한 저점 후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들으면 그냥 기분 나쁘고 부담되는 숫자입니다. 아직 몇십 퍼센트 더 박살날 수도 있다는 이 한 문장이 공포를 뼛속 깊이 밀어넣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장기적으로 엑스알피가 의미 있는 수준까지 위로 간다는 이 전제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면 냉정히 말해서 지금 고민해야 할 건 조정 구간이 아니라 그냥 전량 현금화입니다. 상승에 대한 신념이 전혀 없는데 길게 들고 간다는 그림이 오히려 더 비합리적인 거죠. 완전히 일관성이 깨지는 태도입니다. 반대로 나는 결국 이 자산이 크게 위쪽으로 간다고 본다라는 신념이 분명하다면 중간중간 나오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급락 구간은 여러분에게 과연 재앙입니까? 아니면 기회입니까? 이건 결국 관점 싸움입니다. 몇몇 장기 지향 투자자들은 이런 덤핑 구간들을 한마디로 이렇게 부릅니다. 추가 매수 타이밍이다. 그만큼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겁니다. 똑같이 일 점 육 달러 시나리오를 바라보더라도 누구는 그 자리를 인생 최악의 위기라고 보고 누구는 거기서 지갑 열어 준비하는 거예요. 보는 데이터는 똑같은데 행동은 극단적으로 달라집니다. 이건 정답이 있는 시험지가 아닙니다. 다만 오 년, 십 년 수익률이 쌓이고 나면 인내와 공포, 그리고 변동성을 어떻게 소화했느냐에 따라 계좌의 모양이 극명하게 갈라질 뿐입니다. 이 이야기와 이어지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수익은 바라면서 폭락장은 절대 겪고 싶지 않고 언제나 고점만 골라서 사고 싶다. 이건 정말 말 그대로 욕심 그 자체입니다. 전문가들 중에는 표현을 아예 직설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원하면서 변동성과 공포를 한 세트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건 시장 체질과 애초에 안 맞는 사람일 수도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진 상태로는 본질적으로 이 판에서 오래 살아남기 힘들 수 있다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애초에 한 달러 주변에서 여기 이상은 두 번 다시 못 간다는 말에 휘둘려서 털고 나간 사람들 나중에 하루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미친 랠리가 시작되면 어디 서 있을까요? 창밖입니다. 내 계좌에는 남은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때 너무 쉽게 털렸던 자신을 돌아보면서 뒤늦은 회한만 남는 겁니다. 과거에도 엑스알피를 두고 영원히 옆으로만 갈 거다. 회사 물량 덤핑 때문에 못 오른다. 한 달러 박스가 종신 감옥이다 같은 말들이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회의론이 가장 거세게 나왔던 바로 그 지점들에서 항상 새로운 변동성 구간이 열려버렸습니다. 이번 사이클이라고 다를 이유가 있을까요? 이번에도 결국 구조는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주요 매수 매도를 주도하는 구도였다면 지금은 판이 아예 화끈하게 월가와 제도권으로 넘어갔다고 보는 편이 더 정확합니다. 미국 쪽 팟캐스트들에서 회자되는 월가 내부 시나리오 세 달러 및 무조건 매수 주장들을 들어보면 대형 기관들 머릿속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세 달러 아래 가격대에서는 그냥 따지지 말고 꾸준히 모아라. 구체적인 이름으로는 블랙록, 제이피모건, 미국 빅 뱅크들이 거론됩니다. 이들이 세 달러 아래 구간이 올 때마다 주기적으로 아래로 눌러서 디스카운트 받은 물량을 계속 긁어 담고 있다는 가정이 공론장에서 계속 회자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걸 백 퍼센트 팩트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 근거도 없는 소리라고 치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 추측을 뒷받침하는 암시 케이스 중 하나가 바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입니다. 폭스 비즈니스 같은 메이저 경제 매체에서 뭐라고 보도했습니까? 내부 결제 거래를 전부 리플넷으로 돌리고 있다는 식의 내용이 나온 겁니다. 최소한 이 은행이 국경 간 결제와 관련된 로나 업무를 기존 레거시 시스템이 아니라 리플 네트워크 기반으로 테스트하고 있다는 정도의 고퀄리티 팩트는 확보되어 있다는 거죠. 여기에 뉴욕 멜론 은행도 XRP 관련 인프라 측면에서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국 이야기도 당연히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 XRP 보유량에서 단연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유통 공급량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를 한국 투자자들이 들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업비트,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를 중심으로 소매 투자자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는 구조예요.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한국 투자자들의 심리 변화가 XRP 가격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한국에서 공포가 번지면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지고 반대로 한국에서 기대감이 높아지면 가격이 갑자기 튀어오르는 구조입니다. 리플이 직접 들고 있는 XRP 물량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현재 리플이 보유한 엑스알피는 약 오십이억 오천팔백만 개 수준입니다. 전체 발행량 천억 개 토큰 대비 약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아직 리플이 쥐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지금 에스크로에 잠겨있는 물량이 사백십삼억 엑스알피입니다. 이 에스크로 물량을 앞으로 어떤 속도와 방식으로 풀어내느냐가 중장기적인 가격 흐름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리플이 예전처럼 그냥 무작정 덤핑을 하는 방식으로 움직인다는 건 이미 시대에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현재는 규제 환경도 많이 달라졌고 시장 신뢰도 리플 입장에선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전략적으로 물량을 방출하고 있습니다. 크리스 라슨 의장 관련 이슈도 한번 나왔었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중순에 라슨 의장이 보유 중이던 XRP 일부를 거래소로 이체한 게 on-chain에서 포착됐습니다. 이때 이동한 XRP 규모가 약 일억 사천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되고 라슨이 들고 있는 엑스알피는 전체 시가총액의 약 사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이 물량이 짧은 시간 안에 시장으로 한꺼번에 쏟아진다면 당연히 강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역시 큰 시간축에서 보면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변동성 요인일 뿐입니다. 장기적인 시계로 보면 기관 수요가 이런 개인 내부자 매도 압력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유에스디씨 자금이 XRP 쪽으로 흘러들어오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들과 대형 플레이어들이 스테이블 코인에 묶어두었던 자금을 엑스알피로 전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 굳이 안전한 유에스디씨에서 변동성이 큰 엑스알피로 갈아타겠습니까? 상승 구간을 예상하고 그 수익을 노리기 때문이죠. 안정적인 스테이블을 포기하고 리스크 자산으로 넘어간다는 건 방향성에 대한 강한 기대를 시사합니다. 또 코인베이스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규제 이슈로 중단됐던 뉴욕 지역 XRP 거래를 다시 재개했습니다. 뉴욕은 미국 내에서도 규제가 가장 까다로운 지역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런 곳에서 XRP 거래가 다시 열렸다는 건 규제 리스크가 상당 부분 정리되고 완화됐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 역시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마무리된 상황이고 예전과 비교하면 규제 불확실성은 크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시장 심리도 한번 보죠. 공포와 탐욕 지수가 현재 이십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여전히 부정적이고 공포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지수는 역으로 기회가 될 때가 더 많습니다. 대부분이 공포에 질려있을 때 바닥이 형성되고 모두가 탐욕에 빠져있을 때 꼭지가 찍힌다는 게 시장의 속성이죠. 지금처럼 공포 지수가 낮게 깔려있다는 건 오히려 저점 근처에 접근해 가고 있다는 신호로도 충분히 읽을 수 있습니다. 리플 측 임원은 크리스마스 이전 이 주는 매우 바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리플은 현재 custody, 토큰화 등 여러 방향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터뜨릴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중요한 발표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블랙록이 XRP 현물 이티에프를 정식으로 신청할 거라는 추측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이를 뒷받침할 명확한 공식 증거는 없습니다. 대신 리플과 블랙록 사이에 강력한 엔디에이 비밀 유지 계약이 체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들이 나옵니다. 만약 블랙록이 정말 XRP 이티에프를 들고 나온다면 이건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ETF 하나가 열일곱 개월 안에 거래소 공급량을 거의 고갈시켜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극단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초기에 열여섯 개월 구간에 이 점 이영 달러에서 다섯 달러, 칠백십이 개월 구간에 다섯 달러에서 열다섯 달러, 천삼백십칠 개월 구간에는 스무 달러에서 쉰 달러 이상까지 점프할 수 있다는 그림도 제시됩니다. 물론 이건 상당히 공격적인 가정이 깔린 극단 시나리오입니다. 공급 부족이 실제로 현실화된다는 전제 아래 그려본 숫자들이고 중간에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느 것도 확정적으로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전체 시장 환경이 더 약해지고 이티에프로 향하던 흐름이 거꾸로 돌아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경우 엑스알피는 결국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따라가면서 두 달러 구간을 다시 한번 재테스트할 가능성이 큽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십이월에 추가 하락 파동을 한 번 더 겪는다면 XRP 역시 같은 궤적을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알트코인은 구조적으로 비트코인의 흐름에서 완전히 독립하기 어려운 자산이니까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연말까지 엑스알피가 세 달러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느냐? 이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현실적인 십이월 목표 구간은 이 점 육영 달러에서 이 점 육일 달러 정도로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세 달러 돌파를 바라보려면 앞서 말한 이 점 사오구 달러 핵심 저항선 위로 강하게 돌파해 올라가고 ETF 수요가 꺾이지 않고 계속 유입되어야만 합니다. 여기에 장기 보유자들의 지속적인 매도 압력이 상승 탄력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기관 수요가 그보다 더 강력하게 유지된다면 삼 달러는 충분히 도전 가능한 목표입니다. 결국 요약하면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느 쪽에 서 있습니까? 공포 속에서 물량을 던지는 개인 쪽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담아가는 기관의 편에 서 있습니까? 코인베이스 보유량 구십육 퍼센트 감소, 이티에프를 통한 육억 사천만 달러 유입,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리플넷 전환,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통합, 이 모든 걸 단순한 우연의 연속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어느 정도 설계된 큰 그림이라고 느끼십니까? 고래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물량이 빠르게 증발하고 이티에프로는 자금이 끊기지 않고 들어오고 있어요. 개인들은 일 점 육 달러 폭락 시나리오를 검색창에 치고 있고 기관들은 세 달러 밑에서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긁어모으라는 내부 시나리오를 그대로 실행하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선물 미결제 약정이 오십구 퍼센트 증발했지만 예전처럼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폭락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구조가 근본부터 다르게 깔렸습니다. 이 점 사오구 달러만 돌파해주면 이 점 육영 달러까지 가는 건 기술적으로 이미 정해진 수순에 가깝습니다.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자리와 대형 투자자 평균 단가 클러스터가 딱 포개지는 구간이니까요. 물론 반대로 시장 환경이 더 나빠지면 두 달러 재테스트 역시 충분히 가능한 그림입니다. 양쪽 방향의 시나리오를 모두 머릿속에 올려놓고 준비해야 합니다. 하지만 다시 강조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단기적인 방향이 아닙니다. 이 변동성을 여러분이 어떻게 소화할 것인가, 그 태도입니다. 수익과 변동성은 원래부터 한 몸입니다. 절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관계예요. 수익은 원하면서 폭락장은 싫다는 말은 애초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한 달러 부근에서 털고 나간 사람들은 지금 창밖에 서 있습니다. 하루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폭발적으로 달리는 장이 시작되면 그때는 이미 탑승하기에는 너무 늦은 시점입니다. 장기적으로 엑스알피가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전제 자체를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다면 지금이라도 전체를 현금화하는 게 솔직히 더 맞습니다. 상승에 대한 확신은 없는데 괜히 길게 들고 있는 그림이 오히려 더 이상한 셈이니까요. 반대로 결국 이 자산은 크게 위로 갈 것이다라는 관점을 갖고 있다면 중간중간 나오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덤핑 구간은 재앙이 아니라 분명한 기회입니다. 여러 장기 투자자들은 이런 가격 붕괴 구간을 그냥 이렇게 부릅니다. 추가 매수 타이밍. 그만큼 보유 기간에 대한 호흡이 길어요. 똑같이 일 점 육 달러 시나리오를 보더라도 누구는 인생 최대 위기로 보고 공포에 질리지만 또 다른 누구는 그 자리에서 지갑을 열 준비를 합니다. 보는 데이터는 동일한데 실제 행동은 정반대로 갈라집니다. 정답이 정해진 게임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 년, 십 년이 지난 후 계좌를 열어보면 인내 공포 변동성을 어떻게 견뎌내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극명하게 나뉘게 됩니다. 과거에도 엑스알피는 영원히 옆으로만 간다, 회사 덤핑 때문에 영원히 안 뜬다, 한 달러 박스가 종신 감옥이다라는 말들이 난무했지만 그 순간들마다 새로운 변동성 구간이 언제나 열렸습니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에는 개인 투자자가 매수 매도를 주도했다면 지금은 완전히 판이 월가와 제도권으로 넘어간 구도입니다. 월가 대형 기관들의 내부 시나리오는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세 달러 밑에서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계속 모아라. 블랙록, 제이피모건, 미국 빅 뱅크들이 세 달러 아래 구간만 주기적으로 눌러가며 디스카운트 구간에서 물량을 긁어 담고 있다는 가정이 공론장에 계속 떠돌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내부 결제 거래 전부를 리플넷으로 돌린다고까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뉴욕 멜론 은행도 XRP 관련 인프라 측면에서 함께 언급됩니다. 한국은 전 세계 XRP 보유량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유통 공급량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를 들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업비트, 빗썸 등을 중심으로 한국 소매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주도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은 현재 오십이억 오천팔백만 개의 엑스알피를 들고 있고 전체 일천억 개 토큰 공급량 가운데 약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사백십삼억 엑스알피는 에스크로로 묶여있는 물량입니다. 크리스 라슨 의장이 들고 있던 XRP 일부를 거래소로 옮긴 사실이 확인되기도 했지만 이것도 결국 시간축으로 보면 단기 변수일 뿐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기관 수요가 이런 매도 압력을 충분히 흡수해 갈 수 있는 구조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유에스디씨로 묶여있던 자금이 XRP 쪽으로 전환되고 있고 코인베이스는 뉴욕 지역에서의 XRP 거래를 다시 열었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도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끝났기 때문에 예전과 비교하면 규제 불확실성은 훨씬 낮아진 상태입니다. 시장 심리를 나타내는 공포 탐욕 지수는 이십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분위기는 여전히 공포 쪽에 더 가깝지만 이런 구간이 오히려 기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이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 바닥이 나오고 모두가 들떠 있을 때 꼭지가 나오는 게 시장의 순리죠. 리플 임원은 크리스마스 전까지 매우 바쁜 이 주가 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블랙록이 XRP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 거라는 추측은 계속해서 나오지만 아직 이를 뒷받침할 명확한 공식 문서는 없습니다. 리플과 블랙록 사이에 강력한 엔디에이가 걸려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만약 블랙록이 실제로 XRP 이티에프를 신청하게 된다면 이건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전체 시장 환경이 더 약화되고 ETF 자금 흐름이 반대로 돌아선다면 엑스알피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두 달러 구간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십이월에 한 번 더 하락 파동을 보이면 XRP 역시 그 상관관계에서 자유롭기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까지 엑스알피가 세 달러 위에 안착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다시 말하지만 지금 현실적인 목표는 십이월 중 이 점 육영 달러에서 이 점 육일 달러 구간입니다. 세 달러 달성을 위해서는 이 점 사오구 달러의 핵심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한 뒤 ETF 수요가 끊기지 않고 유지되어야 합니다. 장기 홀더들의 매도 물량이 상승폭을 제한할 수 있지만 기관 매수세가 그보다 더 강하다면 세 달러는 충분히 가능한 타깃입니다. 결론은 처음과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느 진영에 서 있습니까? 공포에 휘둘려 물량을 내던지는 개인 쪽입니까? 아니면 조용히 담아가는 기관 쪽입니까? 코인베이스 보유량 구십육 퍼센트 감소, 이티에프로만 육억 사천만 달러, 유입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리플넷 전환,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통합. 이 모든 흐름을 그냥 우연한 동시다발 이벤트라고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느 정도 설계된 큰 그림으로 보이십니까? 고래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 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수이 코인을 맡으면서 수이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수이는 많은 투자자들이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수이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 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십만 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로 배런 코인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이천이십오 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